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죽합 아시죠? 죽합. 죽합이라는 조개가 있어요. 그 조개를 제가 캐는 방법, 그 조개 죽합 구멍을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잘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이 꼬챙이 연장만 있으면은 죽합 많이 잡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어 이렇게 모래, 예, 바닥을 보시고, 자, 뒷걸음질 치면서 바닥을 세게 밟으면서 걸어 다니세요. 일단은 바닥을 이렇게 밟으면서 뒷걸음질 치면서 걸어 다니세요. 이렇게 걸어 다니다 보면은 구멍이 안 보이다가 이 제가 바닥, 이 모래바닥을 밟는 압력에 의해서 이 구멍이 생겨요. 네. 잘 보세요. 구멍이 생기면은 나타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멍 생겼죠? 예. 구멍이 점점 제가 밟은 압력에 의해서 구멍이 생기면서 점점 무너져서 커지고 있습니다. 예, 이게 죽합 구멍이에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보이시죠? 자, 점점 커져서 무너지고 있죠? 제가 밟은 압력에 의해서 이 구멍이 드러난 거예요. 이게 죽합 구멍입니다. 여기를 꼬챙이로 쑤셔서 한 삼십 센티미터 깊이로 쑤셔서 꺼내면은 여기에 죽합이 있어요. 자, 다시 찾아볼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도 보시면은, 예, 모래를 제가 밟은 압력에 의해서 모래를 내뿜으면서 구멍이 점점 커지고 있죠. 가생이로 모래가 무너지면서 점점 커지고 있죠. 자, 여기도 죽합 구멍입니다. 자, 정확한 놈 하나만 더 찾아볼게요. 자, 여기도 보시면은, 자, 무너지죠. 구멍이 생기면서, 자, 주, 무너지고 구멍이 커지고 있죠. 자, 이게 제가 밟은 압력에 의해서 지금 이 구멍이 생긴 겁니다. 자, 여기도 하나 생기고 있네요. 예, 이게 죽합 구멍입니다. 하나, 둘. 자, 여기도 점점 커지고 있죠. 여기도 생겼네요. 예, 죽합 하나, 둘, 셋. 죽합 구멍. 자, 자, 죽합 구멍 하나, 둘, 세 개 보이시죠? 죽합 구멍을 보시고 어, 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연장을 만들어서 죽합을 캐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까트.